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정이라는 이 선인장, 제가 봄에 샀던 거 동글동글한 게 너무 귀여워서 제가 샀거든요. 이거는 무슨 꽃을 피워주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여튼 이게 화분이 너무 작아서 이렇게 속으로 막 파고 들어가고 지금 좁아가지고 이렇게 있어서 제가 이거 그때 화분 그릇으로 만들었던 건데 제가 이거 넓은 게 마땅히 없어서 화분으로 제가 활용하려고 미리 이렇게 제일 밑에 마사토 굵은 거를 깔았고요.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게 선인장은 원래 이게 가시가 좀 유독 크고 심하고 이런 거는 조심해서 분갈이 해야 되지만 이런 거 에리에리 이런 거는 털이 살살 있는 거는요, 특히 더 이런 거는 이렇게 툴툴 털어서 제가 이제 요거를 그 옛날에는 초창기에는 봄에 분갈이 할 때 선인장 할 때는 제가 고무장갑으로 했었거든요. 고무장갑 그 안에 저기 면장갑 끼고 또 일회용 장갑인가 또 끼고 그 다음에 고무장갑을 꼈었어요. 근데 요번에는 제가 이거 코팅돼 있는 거 이거 1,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이거 코팅돼 있는 걸 그냥 끼고요. 요거를 미리 툭툭 쳐서 얘네들을 분리를 해요. 분갈이는 봄에는 3, 4월이 좋고요. 가을에는 10월쯤이 분갈이하기에 좋대요. 그래서 요거는 선인장과는 다육이과라서 이거 제가 화초는 좀 많이 섞는데 배양토를 요거는 고수님들 하듯이 제가 마사토를 7, 배양토를 3만 섞어서 제가 여기에다가 해놨어요, 미리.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렇게 신문지로 살살 돌돌 말아서요. 이렇게 손에 혹시라도 맨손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고수님들, 제가 요거는 신문지를 먼저처럼 싸서 이렇게 해서 빼가지고요. 이렇게 살살살 조심해서, 그러니까 맨손으로 하면 좀 위험하니깐요.
이렇게 조심해서 빼고요. 이렇게 돌돌돌 신문에 이렇게 쌌으니까요. 이렇게 뿌리기가 그래도 생각보다 이렇게 뿌리가 좀 많이 있네요. 이 화분이 또 작았어가지고 이렇게 이 분갈이 할 때는 다육이과는요, 선인장이나 다육이과는 이렇게 마른 상태에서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물 바로 준 다음에 하면은 상처를 많이 나서 이렇게 균이 침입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물기 없을 때, 제가 물 준 지가 좀 됐거든요. 이렇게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심어 줄게요. 얘는 이렇게 해서 장착시키고요. 가운데다 놓고 이 주위를 먼저 제가 미리 섞어 놓은 거를 이렇게 메꿔 놓을게요. 그 다음에 신문지만 빼고 정리하면은 돼요. 오늘 날씨가 많이 덥네요. 그래서 근데 이제 가시가 <clears throat> 억세고 이런 거는 그 코팅된 신문 있죠. 그 광고지 그런 거로 하면은 좀 난데, 이렇게 저거 뭐야 가시가 연한 거 부드러운 이런 거는 그런 억센 그런 광고지 같은 거로 하면 상처를 입을 수 있고 뿌리 그러니까는 가시가 꺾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부드러운 신문지를 돌돌돌 싸서 심으시면 이렇게 가시가 안 다치고 잘 심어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얘네들이 커서 이 화분에 꽉 차면 좀 더 예뻐지겠죠. 약간 소복하게 해서 신문지는 치우고 화분이 지저분하게 됐네요. 붓 같은 거로 이렇게 털어주면 되는데 붓을 안 챙겼네요. 그래서 바로 물 주시면 안 되고요. 원래 물 주는 시기가 딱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뭐 분갈이하고 일주일에서 뭐 2주라고 하는데 그렇게 아니고요. 이렇게 잎이 약간 힘이 없다든가, 얘는 잎이 아니고 몸이잖아요. 약간 시들시들해진다든가 아니면 흙이 완전히 말라서 진짜 바람에 날릴 정도로 그렇게 건조해지면 그때 저면관수로 듬뿍 주면 됩니다. 이렇게 얘네들 잘 크고 꽃이 좀 피고 그러면 언제 필지는 모르지만 제가 꽃 피고 그러면 다음에 산이 됐네요. 화분이 조금 더 깊었으면 좋은데 얘는 화분 용도가 아니고 그릇에다가 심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살 살짝만 눌러주고요. 안전하게 가시가, 요런 가시도 무시 못해요. 제가 한번 잘못 만져가지고 살짝 저거 뭐야 찔리는 바람에 잘 안 빠져가지고 엄청 고생한 적이 있거든요. 얘 말고 다른 선인장. 그래서 항상 안전하게 장갑을 잘 끼고 하셔야 됩니다. 예. 어때요? 귀엽죠? 얘네들이 동글동글 이렇게 해서 뺑 돌라 있거든요. 이게 좀 커지고 꽃 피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불금 정말 행복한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